다섯 시 여기는 송파구 롯데타워가 환히 보이는 진인프라 사옥 옥상입니다. 우리 김성용 대표님 만났는데 열아홉 살 청년 세계 에이아이를 만나다 책 선물 드립니다. 직원들한테 꼭 일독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한 말씀 하시죠.
아, 예. 그 열아홉 살 청년 세계 에이아이를 이끌다라는 책을 주셔서 우리 직원들하고 다 나눔을 해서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두 번째 책 건강혁명, 소금혁명. 이 책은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님이 요 소금을 찾아서 드셨다는 그런 일화가 있는 박조용 저자 엠큐 소금 건강혁명, 우리 건강 다복하시고 행복하시라고 선물 드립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소금인간 건강혁명이 시작된다. 소금혁명, 환자의 반란.
와우, 세 번째 책 강에서 배운 인생 마을에서 얻은 마음, 우리 강상수 부산대학교 명예교수님이 쓴 책 편안한 에세이 수필입니다.
직원들과 잘 나누어 먹겠습니다.
일독을 권해드립니다.
강에서 배운 인생, 마을에서 얻은 마음. 에세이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제 여기까지 일 분. 다음 이제 요 책도.